또 옛날에는 저 솔직한 얘기로 운수회사 작은 회사들은 막 돈뜨기 씌우고 했잖아요. 그래서 그래서 막 그
예, 맞아요, 맞아요. 그게 이건데요, 지금? 이천육 년이면 이십 년 된 거예요. 사장님, 요거, 이거 차 천만 원도 안 해요.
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아니 그래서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친하지 않은데 아예 아니 안 하죠.
안 돼요, 이거 안 돼요. 예, 예. 일단은 사장님이 쓰신 게 일 톤이고 쭉 보신 게 일 톤에 대해서 보고 오셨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하나 상-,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.
네, 네, 네,
그리고 얘기를 나누다가 어? 제가 봤을 때는 사장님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 라고 해서 여러 개 케이스를 두고 나서 결정은 언제 하시는 거냐면은 다 타보는 겁니다.
네, 네, 네. 어, 음,
그리고 나서 결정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상담 때 한 오십 퍼센트 알아가신다고 보시고요.
네,
선탑하면서 아, 이거구나, 내가 이게 맞겠다 하시는 거를 선택하시는 거예요.
네. 네.
혹시 지금 대한통운에서 영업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배송?
배송은 한 이십오 년 됐는데 배송은 한 오 년 했고 그 뒤로는 뭐 이제 추- 픽업 위주로 많이 했죠.
예. 음. 그러면 차량은 몇 톤을 운영하셨어요?
뭐 일 톤부터 십일 톤까지는 했죠. 쿠팡에 그 알바 그런 거 다 잘하니까 그런 거라도 갈까 그러다가 아 이것도 아닌 것 같고 꾸준히.
그러면은 배송 일을 하실 때 만약에 이런 기업들 배송은 약속을 하고 들어가는 거잖아요.
예, 예, 그렇죠,
이십육 일 일해주, 일해 주셔야 됩니다. 점포 이거 가주셔야 됩니다. 몇 시에 나오셔서 몇 시까지 배송해 주셔야 됩니다 하고 약속을 딱 정해놓고 가잖아요.
그렇죠, 예, 그렇죠.
근데 또 한편 반대쪽은 저희가 주 오 일로 물건을 드릴까요? 주 사 일로 드릴까요? 아니면 주 육 일로 드릴까요? 그리고 하루에 뭐 네 탕을 드릴까요? 다섯 탕을 드릴까요? 요렇게 처음에 얘기를 하고 들어갈 수 있는 게 있어요. 근데 하다가 어, 실장님 저 주 육 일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주 오 일만 할게요. 어, 저 오늘은 좀 빠져야 됩니다. 얘는 못 빠져요. 얘는 약속하는 거니까.
음,
사장님 일요일만 쉬세요. 이렇게 약속한 거니까.
예.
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빠질 수 있어요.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. 일할 때.
이거는 뭐예요, 이게?
이건 매출제라고 하고 이건 완제라는 표현을 쓰죠.
예,
근데 용차는 아니죠. 왜냐면 저희랑 계약을 맺고 들어갈 거라서 그런 분들이 하시는 업무들이 좋으실지 이 업무가 좋으실지.
예, 음,
왜냐면 사실 연세가 조금 있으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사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올해는 못 가세요.
음, 음.
네. 그리고 수작업이 있잖아요. 까대기.
어, 다 해요. 저는 원래 다 했었으니까.
음.
지금 뭐야, 실장님께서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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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테스트를 놓고 어떤 게 좋으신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전화 주세요. 합성할게요. 이런 식으로 하면 제가 그 중에서 골라서 아, 이게 나을 것 같다.
음. 예. 예.
이거 나, 이게 왜 그러냐면 운수업이라는 거는 저는 다 똑같다고 보거든요. 까대기 하고 뭐 이런 거는.
네.
그러니까 전혀 안 해본 사람이 아니니까 다 해봤어요. 그러니까 뭐 이거저거 다 해봤으니까 그거에 대한 기준은 그냥 벗어나시고 어떤 건 가질 수가 있는 것만 저한테 주시면 제가 그거를 보고 판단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예. 알겠습니다. 그럼 회사 소개 좀 간략하게만 해드릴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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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저희는 이제 운수회사고요. 여기 허가증 보시면 다 보일 수 있게 해드렸으니까 검색해 보셔도 되고, 운수회사가 하는 일 제일 중요한 게 물량 관리하는 거고요. 저희가 갖고 있는 이제 원청사들이고요. 사장님이 원하는 톤수별 특장점을 제가 쭉 설명을 드릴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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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소형, 중형, 대형. 일 톤, 이 점 오 톤, 여기는 삼 점 오 톤까지 다 포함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대형이라고 할게요.
예,
수작업을 일 톤은 무조건 백 퍼센트예요. 세 개의 팔레트 들어가는 거 실을 때는 지게차가 실어주지만 내릴 때는 사장님이 내리셔야 돼요. 이 점 오 톤, 삼 점 오 톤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되세요. 다이소 같은 경우에는 실을 때는 사장님이 박스를 하나하나씩 다 실으실 겁니다. 테트리스라고 표현해요.
음,
다 실으시고 가서 하루에 점포를 세 점포에서 네 점포 가거든요. 거기는 여사님들 한 열대 명이 우르르 나와가지고 스캔 다 들고 해서 여기까지가 평택점입니다 이러면은 다 찍으시고 사장님 이렇게 하나씩 내려주시는 거고 수작업이 편하겠죠.
음,
그래서 팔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린 거예요. 여기는 무조건 제한이에요. 절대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.
음, 음,
안전상으로 해서. 내가 차에서 내리는 거는 물론 두 가지는 착용하셔야 됩니다. 안전모랑 시-, 안전화는 무조건 착용하셔야 돼요.
음,
내려가지고 윙 올려주면 지게차들이 알아서 이렇게 해줘요. 사장님 차 안에 계셔야 돼요. 내려오시면 안 돼요. 그러면은 일거리는 어떻게 있느냐. 일 톤 같은 경우에는 한정적입니다. 왜 한정적일 수밖에 없냐면 큰 센터에 물건을 갖다 줍니다. 또 얘도 큰 센터에 물건을 갖다 줘요. 그럼 일 톤 같은 경우에는 더 잘 아시죠? 이 갖다 준 물건들을 일 톤들이 배송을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요 물량이 한정적입니다. 추가 지원, 이게 똑같은 말이거든요.
음,
추가적으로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알파가 있냐라고 하면 센터에서 충족하지 않는 이상 사장님이 직접적으로 알아보셔야 돼요.
음,
이 점 오 톤, 삼 점 오 톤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가 추가 배송, 지원 배송이 있어요. 얘 같은 경우는 내가 추가로 더 하고 싶으면 더 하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는 거고, 지역은 한정이 됩니다. 얘보다 얘가 조금 더 높고요. 얘보다 얘가 더 높습니다. 왜냐, 얘는 전국구니까.
음,
이런 것도 계약 처음 조건하고 선탑했을 때 그 기사님한테 운송내역서 보여달라고 할 거 아니에요. 그거 부끄러운 거 아니거든요. 사장님 얼마 버세요? 얼마 쓰세요? 다, 다 보여줘요. 동료가 될 거니까요.
음.
혹시 주간에 일하고 싶어요? 아니면 상관없어요. 이런 게 따로 있으세요?
저는 주간에만.
주간에. 그럼 일 톤은 아예 빼셔야 돼요.
예, 지금 예전에 일하던데 앞에 씨유 배달하는 사람하고 통화해가지고 정보를 하나 받은 게 있어요.
네. 네.
번호판 말고 다 해서 차까지 다 해서 지금 나와 있는 자리가 주간에 하나가
네. 네. 음, 그 코스를 아세요, 혹시?
호수는 모르고 금액이 나온 게 이천팔백이라고 알고 있어요. 차가 지금 이천육 년인가 돼 있는데 또 옛날에는 저 솔직한 얘기로 운수회사 조그만 회사들은 막 돈 뜨기 쉬고 했잖아요. 그래서 그래서 막 그
예, 맞아요, 맞아요. 그게 이건데요, 지금? 이천육 년이면 이십 년 된 거예요. 사장님 이거, 이거 차 천만 원도 안 해요.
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아 그래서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친하진 않은데 아예 아니 안 하죠.
안 돼요, 이거 안 돼요. 예, 예. 지금 화성 씨유거든요?
예.
코스는 어딘지 보셨어요?
아니요, 못 봤어요.
아, 그런 거 아직 얘기 안 된 상태에서?
예, 예, 예. 아니 안산이라고 참 그랬어요. 안산.
안산 코스?
예.
음.
지금 뭐 두 개가 나 사십 몇 명인가 돼 있는데 뭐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가 새벽이고 하나가 주간이라는 걸 알고 그래서 내가 아니 오늘 야 보증금이 아직도 살아 있구나. 나는 그, 그 얘기는 내가 들었거든요.
정확히 말하면 보증금이 아니라 권리금 달라는 거예요.
그렇죠. 말하자면 권리금이죠.
예, 돌려주는 돈이 아니라, 예.
예. 근데 그것도 번호판도 이 점 오 톤 이상은 번호판도 그 사고에 따라서 금액이 보험료가 더 틀리다면서요, 또.
맞아요. 그거 그래서 번호판 처음에 이게 양도양수라는 표현을 쓰거든요.
그러니까. 예,
내가 누군가한테 이 차량을 전부 다 코스까지 받는 건데 그때 보험료율을 보셔야 돼요.
예.
저희한테 진행하시면 저희는 백 퍼센트짜리 번호판을 드릴 거예요.
음.
그게 리셋된 거예요. 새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일 년에 한 번씩 사고가 안 난다 그러면은 구십 퍼센트로 떨어지고, 예를 들어 백만 원 낼 거 내년에는 구십만 원 내고 십 퍼센트씩 계속 떨어져서 최저 육십 퍼센트까지 떨어지거든요.
아, 예, 예, 음. 그게 어떻게 리셋이 돼요? 이게 원래 갖고 있는 번호판이 이게 리셋이 된단 말이에요?
네. 예, 두 번째로 말씀드릴게요. 근데 내가 갖고 있는 번호판이 이 사고가 났어. 그러면 백이십 퍼센트, 백오십 퍼센트에서 최대 이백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요.
예, 예, 예,
세 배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사장님이 만약에 사고를 많이 내셔가지고 이백구십 퍼센트까지 됐어요. 그럼 누군가 받을 때 이 불합리한 걸 받으면 안 되잖아요.
예, 예,
그래서 백구십 퍼센트짜리 금액, 그 금액을 내고 한 칠팔백만 원 됩니다.
예.
이걸 백 퍼센트로 떨어뜨리는 거예요.
음,
공제조합에 돈을 내고. 그래서 내가 항상 받을 때는 백 퍼센트짜리를 받아야 돼요. 근데 양도 양수하는 번호판은 그걸 확인할 길이 없어요.
음,
공제조합에 확인해야 돼요.
음.
이거 몇 프로짜리 번호판이냐 그랬을 때, 어, 그거 백 퍼센트짜리입니다. 육십 퍼센트입니다. 그럼 thank you. 칠십 thank you, 팔십 thank you, 구십 thank you. 근데 이백 퍼센트짜리입니다. 이러면은 사장님은 누구보다 보험료를 두 배씩 내면서 다니시는 거예요.
그럼, 그럼 미리 확인할 수는 있어요?
확인해야죠. 예, 공제조합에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. 어, 차가 이상하게 싼데? 아, 뭐가 좀 괜찮은데? 다 뭔가가 껴있는 거예요.
그럼요. 예,
예. 한번 보여드리면 같이 보셔도 되거든요.
예,
상관없거든요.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씨유 남양주 남사센터, 씨유 광주센터, 양주센터, 인천센터 이렇게 있잖아요.
예,
그래서 화성센터를 확인하는 건데 사실 지금 화성센터에는 자리가 없어요.
음,
그럼 그 말이 뭐냐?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. 사장님이 저희랑 계약을 맺고 한 코스를 받으셨어요.
음, 예,
그럼 이걸 누가 뺏어가면 안 되잖아요. 그러면은 이런 경우입니다. 사장님 이거 이천팔, 이천육 년식 이천팔백입니다 라고 해서 안 팔렸어요. 근데 이 사람은 나가야 돼. 나가놓고 이렇게 내려놓으면 이때는 시장에 나오는 거예요. 그 전에는 갖고 있는 겁니다.
음.
이 사람. 이 사람 꼭 고유 권한이에요.
그러니까, 예.
예. 근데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금액이고.
그래서 내가 그랬지.
음.
아니, 그러면, 그러니까 새벽에 나온 거는 그 사람이 허리가 아파서 그만둬야 되는 상황이고, 근데 이거는 지금 중간권은 그냥 붙들고만 있는 것 같아.
음.
그러니까 누군가 나타나면 밤탱이 아니면 저걸 맞을 사람이 없으니까.
<laughs>
그래도 또 있을 거란 말이지. 그래서 이제 기다리고 있겠지. 이 사람은 이제 그거에 팔려고.
아이고, 큰일 나, 큰일 납니다. 큰일 나요. 그리고 아까 코스가 안산이라고 했어요.
응.
그러면은 안산, 그 옆에 시흥, 거기까지는 괜찮으세요? 네.
안산, 뭐, 시흥까지는 뭐,
그리고 반대로 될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
뭐 오산 평택으로.
그쵸. 오산 평택에서 이 위로 올라올 수도 있어요. 센터가 나 가까운 데서 멀리 가느냐, 아니면은 멀리 데서 우리 집으로 오느냐, 요 차이가 조금 있거든요.
응,
예. 요거는 코스를 절대 한 코스만 타보시는 게 아니에요. 두 코스, 세 코스를 타보시는 거예요. 요거를 사장님 제가 예쁘게 조금 이따 바꿔가지고 센터에 보낼 겁니다.
응.
그럼 센터에서 요 코스, 요 코스 있어요 라고 하면은 그 코스는 몇 시에 입차하는 거죠?
음,
이 코스는 몇 시에 입차하는 거죠? 그거를 다 분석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어?
음.
이거 한번 타보죠? 음, 그때 타보시면 되는 거예요.
아, 그 선탑도 그쪽에서 얘기가 돼야 선탑이 가능한 거고.
그렇죠. 저희가 선탑을 요청을 해야 됩니다. 왜냐면 센터에 아무나 들어갈 수 없거든요.
음, 음,
저희가 모시고 가야 돼요. 제가 모시고 가는 경우도 있지만 저희 현장팀에서 모시고 가주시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편의점도 한번 태워봐 드리라고 하겠습니다.
음. 이 점 오 톤, 삼 점 오 톤으로 가능한 게 편의점하고 식자, 식자재.
식자재. 근데 주간 하실 거면 식자재 아예 다 배제하셔야 돼요. 식자재는 낮에 음식점이 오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새벽에 다 갖다 줘야 돼요. 그럼 식자재가 아예 빠지고 일 톤이 아예 빠지고 이 점 오 톤 주간에 하는 편의점 하나 잡히게 되고요. 그리고 다이소 일 톤도 주간 배송이 있을 수 있거든요. 요거는 제가 상무님 들어오라고 할게요.
음,
그러니까 어? 일 톤인데 주간 배송이 돼. 그럼 다이소도 한번 보셔야 돼요.
저는 편의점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.
편의점으로 검단에 계신 기사님이시고 쓰셨던 뭐 유류비 톨비는 이렇게 따로 받으시는 거예요.
왜냐하면, 음,
근데 이분은 지금 추가 배송을 하신 거기 때문에 요거는 제하고 수익 계산해 보시면 될 거예요.
지금 이제 대략 마음 이제 정해진 마음은 이 점 오로 가는 게 제일 낫고 나머지는 운행하면 되는 거고, 되도록이면 집이 뭐 화성이니까 화성에서 시흥 같은 경우도 멀지 않은데 시흥 뭐 그래도 뭐, 뭐 상관은 음,
예. 전반적으로 다 알아볼 겁니다. 뭐 동탄, 화성, 옆으로는 오산 다 알아볼 겁니다. 예.
음,
그 코스를 먼저 드릴 거예요.
음,
그래서 어? 여기 괜찮네? 화성으로 떨어지면 또 너무 좋고.
음.
사실 이천육 년식 정도면
거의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된 건데.
걱정되실 거예요. 타시면서 이거 안 되고 저거 안 되고 운행이 또 안 됐어. 그럼 우리가 운행을 나가야 되잖아요. 그럼 못 나가. 차가 고장나서. 그럼 용차 쓰셔야 돼요.
음, 음, 맞아요.
그럼 또 비용이야. 네.
일하다가 차량이 제일 문제가 되면 골치 아픈 거니까.